저랑 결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우리는 이성과 잘 안 되었을 때 결이 안 맞다 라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있어요. 본인이 느낀 대로 정말 결이 안 맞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걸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나는 연애할 준비가 된 사람일까? 나는 지금 연애가 가능한 사람일까? 여기에 당연하지 라고 확신 있게 대답하기 어렵다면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 단순히 연애를 잘하고 싶다가 아니라 내가 사랑이라는 감정을 다룰 준비가 된 사람인가를 점검해보는 시간이 될 거예요. 미쳐버린 결혼 문화를 바로잡겠습니다. 매칭 매니저 문용환입니다. 왜 내 연애는 매번 비슷하게 끝날까요? 연애가 잘 안되는 분들은 반복되는 패턴이 있어요. 소개팅에 내 맘에 안 드는 사람만 나온다던가, 내 맘에 드는 사람은 날 안 좋아한다던가, 삼 부터까지 안 간다던가, 영고백 일 차임을 당한다던가. 분명 이성은 다 다른 사람인데 왜 상황은 자꾸 반복될까요? 자, 이런 상황을 가정해 볼게요. 시험에서 매번 점수가 낮게 나오는 학생이 있어요. 한두 번은 몰라도 반복적으로 점수가 낮게 나온다면 내 공부법을 점검해야 하는 게 맞겠죠. 연애도 비슷합니다. 네 번 정도 연달아 비슷한 패턴으로 끝나버리면 일단 멈추고 내 연애 방식을 들여다보며 점검해볼 시점이에요. 문제점을 내 안에서 찾는 거죠. 스스로는 잘 모를 수 있어요. 내 상황을 일부터 열까지 정리해서 나를 잘 아는 또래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이거 그냥 가볍게 물어보면 가벼운 대답이 나올 확률이 높은데요. 비싼 고기 사 먹이면서 조언을 구해야 진짜 만족스러운 답변을 받을 수 있어요. 흔히들 결이 안 맞다, 즉 가치관이나 취향, 성향이 안 맞아서 못 만나겠다는 경우가 있죠. 물론 정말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너무 쉽게들 결이 안 맞다라고 표현하는 건 아닌지 생각해 볼 필요도 있어요. 제가 와이프랑 썸 탈 때 음식 얘기를 하는데 돼지고기랑 물에 젖은 고기는 안 먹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빵을 좋아한대요. 여성분들 중에 빵순이 많잖아요. 저랑 완전 반대 입맛이고 이제 결혼 생각까지 해야 할 나이인데 여러분이라면 여기서 마무리 지을 건가요? 성수동에 유명한 감자탕집이 있는데요. 산책하고 오는 길에 제가 쳐다보고 있으니까 와이프가 한번 가자는 거예요. 일단 가서 맛있게 먹었죠. 와이프는 그동안 안 먹었는데 막상 먹어보니 괜찮다라는 거예요. 데이트하면서 음식을 늘 같이 먹다 보니 둘 다 입맛도 비슷해지고 있더라고요. 썸 기간에 음식 취향 안 맞다고 마무리했으면 큰일 날 뻔했죠. 그래서 사람은 좀 겪어봐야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사계절은 봐야 한다고 하잖아요. 요즘 남녀분들이 조금 안 맞다고 칼같이 거절하는 분들이 계신데 이 생각을 해보셨으면 해요. 나랑 잘 맞는 이성만 찾을 게 아니라 다른 부분이 괜찮다면 내가 이성에게 맞춰가 보는 건 어떨지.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이 네 가지가 준비되어 있나요? 일단 외모 관리는 당연하니까 넘어갈게요. 첫 번째, 나 스스로를 사랑하고 있는지. 이건 장담합니다. 나 자신을 사랑하지 않은 사람은 절대 다른 사람을 만족시킬 수 없어요. 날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은 내 건강부터 미래 준비까지 철저히 하고요. 첫인상을 좋게 남기기 위해 말투, 옷차림, 표정까지 신경을 써요. 거기에 더해 내 이미지, 평판 관리까지도요. 이런 사람은 흔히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다 라고도 하죠. 두 번째, 관찰력이 있는 사람인가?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오늘 평소보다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회사에서 안 좋은 일이 있었어요?
이렇게 말할 줄 안다면 상대방은 날 세심하게 보고 있구나 라고 느낄 겁니다. 그리고 지난번과 뭔가 달라짐이 있으면 그런 걸 캐치해서 표현할 줄 아는 건데요. 머리 스타일 바뀐 것 같아요. 오늘 의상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신경 써서 나온 걸 알아봐 주는 것, 이것 되게 커요. 일종의 립 서비스인데 무뚝뚝하게 있는 것보다 그런 사소한 대화가 분위기를 말랑말랑하게 살릴 수 있어요. 이런 건 서비스 업종에 계신 분들이 확실히 잘하는데요. 장사꾼이라고만 하지 말고 그런 립 서비스는 보고 배울 필요가 있다고 봐요. 세 번째, 기억력이 있는 사람인가? 다들 소개팅 나가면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이런 식으로 좋아하는 걸 물어봐서 기억하고 다음에 그걸 먹으려고 계획하잖아요. 다들 그랬죠? 진짜 중요한 건 좋아하는 것보다 싫어하는 것을 아는 거예요. 좋아하는 걸 기억하는 건 센스, 싫어하는 걸 피하는 건 배려입니다. 좋아하는 것만 묻다 보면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어요. 사람 많은 곳을 싫어하는 줄 모르고 여의도 벚꽃 축제에 데려갔다고 가정할게요. 여자 입장에서는 힘들고 짜증나는 기억으로 계속 남고 이전에 좋았던 기억은 묻혀지는 거죠. 진짜 싫어하는 게 뭔지 한번 물어보세요. 대답해 줄 겁니다. 그 사람이 특히나 싫어하는 게 분명히 있어요. 그런 걸 듣고 적어놔야 하는데요. 예를 들면 갑각류나 견과류 알러지, 외국 향신료, 매운 거, 우유, 고소공포증, 물공포증, 이건 사람마다 다 달라서 그 사람에게 직접 들어봐야 합니다. 그리고 추위나 더위를 많이 탄다는 말을 들었다면 잠실 롯데월드 몰처럼 실내에서 데이트를 원스톱으로 끝낼 수 있는 코스로 가는 거죠. 여자들은 그동안 좋아하는 걸 묻는 남자는 많았어도 싫어하는 걸 묻는 남자는 많지 않았을 겁니다. 이 작은 차이가 관계 발전에 큰 영향을 끼칠 거예요. 네 번째, 내 입으로 내 자랑하는 것입니다. 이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부분인데요. 흔히 말해 허세 부린다고 하죠. 이게 본능적으로 매력 어필하려고 자랑하는 건데 남성분들이 인정 욕구가 강해요. 예를 들어 재력을 어필하고 싶고 내 차를 어필하고 싶고 인맥을 어필하고 싶고 어떤 것이든 이성에게 자꾸 드러내서 인정받으려고 해요. 예전에 제가 있던 모임에 어떤 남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조개구이 좋아하시면 주말에 을왕리 한번 가실래요? 저는 차가 벤틀리인데요. 조수석에 한 명 탑승 가능해요. 처음엔 다들 신기했는데 관심을 받으니 어깨가 올라가면서 자랑이 시작되더라고요. 결과는 말 안 해도 아시겠죠? 내 자랑거리는 우연히 어떤 상황이 되어서 드러나게 된다던가 내가 아닌 제삼자를 통해 알게 된다던가 해야 매력이 상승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좋은 차를 끌고 다녀도 차 얘기를 일치 안 하다가 어딘가 같이 가야 해서 차가 필요한 상황이라면 그때 차를 보게 되겠죠. 생각지도 않았던 좋은 차를 보고 속으로 좀 놀랄 겁니다. 그러니까 자랑하고 싶어 미치겠어도 좀 참아보세요. 조급해하지 말고 여유 있는 모습을 보여주자고요. 지금 말한 이 네 가지를 점검하고 나면요, 연애의 판이 달라지고 왜 내 연애가 자꾸 제자리 걸음이었는지 감이 올 수도 있어요. 연애가 가능한 사람은요, 단순히 외롭다는 감정만으로 이성을 찾는 사람이 아니라 타인과의 관계에서 성숙하게 감정을 조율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분들은요, 막상 이성과 잘 안된다 하더라도 금방 좋은 사람 만나서 연애를 할 수 있어요. 에이, 그냥 잘생겨서 예뻐서 눈이 낮아서 쉽게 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말하는 분들 분명 계실 텐데 물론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 대부분은 현실적이에요. 포기할 거 깔끔하게 포기하고 잡을 건 잡고 가요. 이것저것 다 따져가며 만나려는 사람보단 연애 경험이 많기에 연애 기본기도 확실히 탄탄할 거예요. 결국 내가 준비된 사람이면 상대와 결이 조금 안 맞더라도 조율할 수 있는 여유와 능력이 생겨요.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건 나랑 찰떡인 사람만 찾는 게 아니라 서로 조율이 가능한 사람을 찾는 거예요.
여러분 솔직히 이렇게까지 하긴 싫으시죠? 대부분 나보다 나은 사람을 만나고 싶은 욕구가 강할 거예요. 근데 조율이라는 걸 해서 만나보면 의외로 괜찮다라고 느낄 거예요. 여성 대부분은 설레는 연애를 원하실 겁니다. 그쵸? 설레는 남자와 일 년간 연애를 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남친에게 결혼 생각 있는지를 물었을 때 이런 답변이 나와야 하는데요. 미래는 알 수 없지만 난 너랑 하고 싶어. 말이라도 이렇게 할 줄 알아야 한다는 거죠. 이런 남자가 진국이에요. 근데 결혼 얘기만 나오면 넘어가려 한다면 나랑 미래를 그릴 생각이 없다는 거예요. 남자는 조율조차 안 하겠다는 겁니다. 이런 얘기 조심스럽고 죄송하지만 남친은 환승할 수도 있고 나는 보험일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이렇게 헤어지는 분들이 은근히 많아요. 내가 만약 결혼 생각이 확고하다면 진짜 날 사랑해주는 남자를 만나 끝까지 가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내가 연애를 할 수 있을지가 궁금하면 이거 반드시 해보세요. 첫번째, 소개팅 요청했을 때 소개팅이 들어오는지 보세요. 주변 사람들에게 요청해도 안 들어온다면 이거 심각한 겁니다. 지인에게 사람이 없어서 그런 거면 다행인데 나에게 뭔가 리스크가 있어서 안 해줄 수도 있다는 거죠. 두번째, 소개팅에 나오는 이성들이 내 이상형에 해당되는지 보세요. 소개팅은 주로 비슷비슷하고 잘 어울릴만 하다고 생각해서 해주는데요. 내가 봤을 때 매번 고만고만한 사람이 나오고 내 이상형에 해당하지 않으면 내가 눈이 높은 겁니다. 이거 인정해야 돼요. 반복적으로 거절하면 주변 사람들의 소개는 점점 없어질 겁니다. 이거 주변 사람들 탓은 절대 하면 안 돼요. 그분들은 도움을 주려다가 오히려 스트레스와 감정적인 손해를 본 거예요. 이거 소개팅 주선을 많이 해본 분들은 공감하시죠? 그리고 소개팅 할 때마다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이 나온다 하면 나 역시 괜찮은 사람이라고 봐도 돼요. 여러분들 부모님 한번 떠올려 보세요. 자주 투닥투닥 하시면서도 늘 같이 계시잖아요. 어쩔 수 없이 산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진짜 도저히 안 될 정도라면 벌써 갈라섰겠죠. 부부나 커플 누구나 다 그렇게 지내고 있을 겁니다. 운 좋게 딱 맞는 사람을 만났다고 해도 백 퍼센트 맞지 않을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안 맞는 부분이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육십오 퍼센트 정도만 맞는다면 나머지는 서로 맞춰가면 충분히 가능해요. 이렇게 만나게 되면 서로의 다름을 존중하며 이해하는 사고방식이 생기는데요. 오히려 서로 다른 점을 통해 새로운 세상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성향이나 취향이 다른 건 정상이고 당연한 일이에요. 수십 년간 다른 환경에서 성장해 왔잖아요. 그걸 맞춰가고 싶다는 의지가 있는지가 진짜 중요한 겁니다. 그럼 내 자신이 너무 많이 포기해야 하는 거 아닌가 싶을 수 있는데 절대 아닙니다. 맞춰간다는 건 포기가 아니라 조율입니다. 서로에게 불편하지 않은 선에서 중심은 지키는 것, 그게 진짜 성숙한 연애예요. 다시 한번 정리해볼게요. 연애 패턴이 항상 비슷하게 끝난다면 점검해야 할 네 가지. 나는 내 자신을 사랑하고 있는가? 관찰력이 있는가? 상대를 기억하려 하는가? 내 과시욕을 조절할 수 있는가? 이걸 생각해보면 슬슬 답이 보일 거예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조회수의 십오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아요. 봐주셔서 감사하기도 하고 짧은 댓글 한번 주실 수 있을까요?